대륙 역사의 왕국이 난립하던 5호 16국 시절, 천하를 위협하는 성물이 있었으니 만족의 신령이 담긴 수주, 성물의 신령을 봉인하라. 조나라 퇴마사 부대의 출동, 영화 진령사입니다. 대륙 외적 북쪽의 왕 적노가 조나라의 진령사들과 함께 성물 수주를 되찾으려 왕생교를 찾아옵니다.
随我们一同回镇魔司领罪。
하지만 왕생교 교주는 수주 반납을 거부하고 진령사들을 죽여버리는데, 교주 고념동 그녀에겐 야망이 있었습니다. 이에 적노가 고념동을 겁박하는데요.
我给我解释一下，为何我蛮族兽主的圣
替蛮王大人分忧吧。
그러자 고념동은 아무렇지 않게 성물을 돌려주고,
会从里面给你踢开。
将军莫急，以兽主之力加持，要踏破那镇武军的
어느새 적노에게 조나라 장군 노릇 집어치우고 만족의 왕으로 수주의 힘을 받아 천하를 제패하라고 유혹합니다. 그러자 조나라 진령사 부대는 수주 봉인을 위한 정예요원 선발에 나서는데요.
服役满3年的佼佼者，
以旗为单位，4人一组。
이에 화무상이 지원에 나서고 참 애띠죠.
四象营白虎旗请战。
白虎旗旗使，花校尉的亲妹妹。
四象营白虎旗萧阵请战。
팀원들이 합류, 화교위와 자웅을 겨룹니다.
不可硬接。
퇴마사 부대답게 여러 술법이 등장합니다. 화살 비행술에 기문을 이용한 공간 이동술, 진령사 부대장 화교위의 맹공에 무상무모 소진의 합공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无毛。
그러자 화교위가 소진에게 한 수 팁을 알려주시고
方才你用的若是刀而非匕首，使出第8招破阵式，
개폼 살짝 잡아줍니다. 자, 드디어 진령사들에게 출정 명령이 떨어지는데요.
三才营天子旗听令，往生教一徒，死守乾天宫封印。
그리고 반드시 소진을 데려가라는 은밀한 지시.
此番出征，有一人你必须带上。
이제 진령사들이 출발합니다. 그 시간 적노는 고념동의 꾀임에 빠져 수주의 신령을 몸에 담는 의식을 치르게 되는데요. 하지만 수주의 신령은 피해 굶주린 적노를 거부합니다. 한마디로 자격미달.
另有气。
같은 시각 만족을 다스리는 진짜 만왕이 거대 늑대들을 앞세워 왕생교를 습격합니다.
要夺得兽主之力，在我看来，
고념동은 사술을 펼쳐 사람들의 피를 제물로 성물의 힘을 적노에게 주입하고요. 그때 적노의 신령 접수를 막는 사람들이 있었으니 이름하여 금강문.
坐化神灵，万万不可血祭。
金刚门。
하지만 이미 적노의 몸에 주입된 수주의 사실. 금강문의 고수들이 적노를 제압하려 하지만
金刚魔咒，我也波罗蜜。
적노는 고수들을 순식간에 물리쳐버립니다.
师兄，统治这魔司。
애송이 소화상만 남겨진 상황. 때마침 진짜 만왕이 도착하는데요. 만왕은 이미 성물의 노예가 된 적노를 발견하고 홀로 살아남은 소화상을 챙겨 그냥 돌아서버리고 맙니다. 이곳은 진령사 원정대의 진영. 대장 화교인은 동생 화무상을 따로 불러 마음을 풀어줍니다.
这里只有你我二人，叫我声姐就可以了。
늘 강직한 언니였는데 무상은 난생 처음 언니의 정을 느낍니다.
姐都支持你。
그 시간 의형제 소진과 무모가 법기를 옮기는데요.
这可 是用来封印异兽用的珍贵，你们可担不起这责任。
어디선가 날아온 화살에 선배가 쓰러지고 돌아보니 적의 화살이 하늘을 가득 메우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적군의 기습. 진령사들은 서둘러 진법으로 보호막을 칩니다. 하지만 보호막도 잠시. 벼랑에서 낙하하는 적군들의 공격에 진령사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맙니다. 소진은 병사들을 지휘하는 고념동을 발견합니다. 고념동의 춤사위에 미친 듯이 몸을 날려 진령사들을 공격하는 병사들. 소진이 전력으로 대항하지만 역부족. 무상은 소진에게 성물을 회수할 법기를 챙기라고 명령하고 대장 화교이가 어디 있다가 이제야 전투에 합류하는데요. 화교이의 활약도 잠시. 적노가 화교이의 활을 막아섭니다. 적노가 사술을 펼칩니다. 그러자 죽었던 병사들이 다시 깨어나 좀비처럼 진령사들을 물어뜯어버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반격불가 적노의 공격에 무참하게 쓰러지는 진령사 대원들. 아니 그렇게 멋있게 날아와서 초식이 너무 단순한 거 아니냐? 그러자 화교인은 소진무상을 철수시키는 그때 소진은 적노의 허리에서 아버지의 칼을 발견. 일단 소진무상 무도는 법기를 챙겨 후퇴시키고 대장 화교인은 적노의 추격을 막아섭니다. 회심의 일격. 적노의 가슴에 대창을 꽂아버리는 화교인. 그러자 사술이 풀린 병사들이 다시 쓰러지는데요. 이겼다 싶은 순간 적노의 도끼가 화교이의 배를 가르고 나가떨어진 화교이에게 대창을 날리는 적노.
骗了。
적노가 화교희의 목숨을 끊으려 다가갑니다.
遇到过最厉害的战士。
그때 후퇴하던 3인조가 돌아와 화교희를 구출합니다. 그런데 이때 적노는 어떤 무공도 펼치지 않고 그냥 고객님 많이 당황하셨어요 버전으로 그냥 보내줍니다. 순진한 거야 뭐야. 자, 아무튼 몇 시진을 달려 도주하던 진령사팀. 하지만 화교희의 부상이 심각합니다.
伤口太大了。
화교희는 마지막 유언으로 남겨진 세 사람의 멘탈 정비를 해줍니다.
别白忙活了，小陈总能洞察险机，实乃将才，消极为战，总能于危难之际
소진에겐 용맹함을, 무모에겐 지혜로움을,
出奇制胜。你为人骄傲，伙伴就在你身边，你却形单影只。
그리고 동생 무상에겐 리더십을 응원하면서
第一次见到你们几个展现出惊人实力。
꼭 단합해서 천하의 위기를 구하라는 응원을 남기면서
华无常，我现任命你为镇魔司西征总旗使， 撤退途 中务必保护好小镇。
반드시 소진을 지키라는 마지막 명령을 남기며 화교희는 적의 길목에 서서 운명을 달리합니다. 무모가 화교희의 극락왕생을 기원합니다.
行天命，在人间，除魔卫道。
다음날 적노는 유일한 혈족 동생 아이모 공주를 찾아옵니다.
哥哥，哥哥，是谁伤的你？
不碍事的。
아이모는 금강문 제자 소화상을 몰래 마루 밑에 은신시킨 상태.
少主的人。
갑자기 적노가 발작을 일으키는데요.
你怎么了？
사슬로 신령을 내려받은 부작용. 적노는 이제 인간의 피를 마시지 않으면 고통에 빠지는 몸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신의 부하들까지 자비 없이 물어 피를 보충하는 적노. 동생 앞에서 이런 모습을 보이다니 도대체 내가 어떻게 된 거지? 적노는 고념동을 찾아갑니다.
师兄，你没事吧？
오빠의 변신에 놀란 공주 아이모는 결심합니다. 진령사와 함께 이 문제를 풀어보기로 한 거죠.
我可算找着你们了。花校尉可在？
적노가 자신을 이렇게 만든 고념동에게 화를 내지만 고념동은 다시 적노에게 피를 먹이며 적노의 마음을 꼬드깁니다.
小小需求，你可得满足他呀。
화교희의 죽음을 알게 된 소화상은 적노의 상태를 3인조에게 알려주고 서로의 대책을 강구합니다.
我估计 这是赤弩将军 受到了血祭邪法的蛊惑。
我们应当赶在蛮王被彻底控制之前，潜入城 中。
하지만 3인조의 대책은 아이모의 반기를 불러오죠.
我只要去我蛮族圣武，你是何居心？
哎，你们干嘛？
이때 소진이 14년 전 아버지에게
都自己人。
上带蛮王的 矛，本有双头，另一头
물려받은 만족과의 외교 기념품을 건네주며 아이모와 의기투합을 이뤄냅니다.
为利器，代表杀伐。
萧乐将军是你什么人？
正是家父，这是救你哥哥的唯一途径，也是停止这场战争的关键。
그리하여 3인조와 소화상은 왕생교 근거지에 잠입하게 되는데요. 공주 아이모가 앞장서서 3인조의 통행을 도와주고요.
必是往生教据点。
3인조는 흩어져 만왕과 성물이 있는 곳을 추적하는데요.
没事儿啊。
무모는 소화상을 유흥업소로 데려갑니다. 무모가 잠복 근무를 핑계로 소화상에게 술을 먹입니다. 그러자 취해버린 소화상은 속마음을 털어놓는데요.
不和谐。先说你们那个
그렇게 소화상과 무모가 동료들 뒷담화를 까고 있을 때 무상소진이 의견 충돌을 일으킵니다.
镇魔司死了那么多兄弟，你不管了？
现在两军交战，若只顾私仇的话，战乱何时才能平息？
무상과 다투고 혼자 거리를 조사하는 소진. 그런 소진을 습격하는 자객이 있었으니
蔡仁清，口号
그는 바로 고념동.
已知萧大人身份。
往生教左使顾念童。
그 시각 무상은 홀로 적노를 노리다가 아이모에게 발각당하는데요. 누군가 지켜보고 있죠.
你看你有心事
什么心事啊？
有什么心事啊？说说。
고념동의 사술이 어느 정도냐면 바로 인간 감시 카메라. 사람들 눈을 통해서 무모 소화상의 상태, 무상 아이모의 상태를 허공에 모니터 띄워서 라이브로 재생시킨다 이거죠.
花花道士是花家二小姐，罔顾军令，心念私仇。说你们萧家
그리고 소진 아버지 죽음까지 거론하면서 동료들을 배신하게 유도하는 겁니다.
之日，却遭花家
과거 소진의 아버지는 조나라와 만족의 화평외교를 성공시켰으나 대신들의 모함으로 참수당했고 모함한 대신들 중에 무상 무모의 아비가 섞여 있었다 이겁니다. 속상한 사연이죠. 하지만 한번 의리는 영원한 의리.
此人随陆统领修行破魔诀，却可作为
그러자 이번엔 고념동은 소진이 이번 작전의 희생물에 불과하다고 겁을 줍니다.
我却可以让你活。
不过话说，
무모는 진심으로 소진을 믿었습니다.
他是镇魔司里唯一的真性情，真汉。
그때 업소에 적노가 등장합니다. 무모는 서둘러 종약을 날려 무상을 부릅니다. 마침 무상이 나타나고 그들은 적노의 성물을 훔칠 작전을 짭니다.
蛮王刚上楼，圣物在他身上。
기문이 참 여러 역할을 합니다. 감시 카메라 기능까지. 무모는 소진에게도 종약을 날려 장소를 고지하고 기문을 통해 공간이동 적노에게 성물을 훔치려 하는데요. 무모의 손이 성물을 잡는 순간 적노에게 발각돼서 패대기를 당하고 맙니다.
活捉这两个赵国人！
그러자 잽싸게 기문을 통해 소화상에게 성물을 건네버리는 무모. 사망 일보 직전에 무모와 무상, 바로 그때 두 사람을 향한 화살 소나기를 막아서는 사내가 있었으니 이름하여 소화상. 소화상이 여태껏 캐릭터를 벗어던지고 멋지게 두 사람을 구출하는데요. 얘 뜨겠다. 멋지게 반전을 성공시킨 소화상. 개폼 딱 잡는데. 어? 뒤통수가 가렵냐? 적노의 한방에 기세 좋던 소화상 100m는 나가 떨어지고요.
小师傅，
그렇게 쓰러진 소화상을 소진이 발견합니다.
小师傅，小师傅！
적노가 무상과 무모를 질질 끌고 나옵니다. 그런 위기의 순간 만왕이 나타나 그들을 도와주는데요. 적노가 까마귀 떼를 상대하는 사이 3인조는 현장 탈출에 성공하지만 소진은 부상을 입은 상태, 소화상도 부상 상태.
小僧的不动明王真身咒发动之后，会有3个师兄收下。
근데 소화상 예전 웃깁니다. 이럴 땐 멀쩡해.
你不是动不了吗？
我刚才动不了。师叔，
부상당한 소진을 보며 무상은 자신을 돌아봅니다.
我们真正想要的只是和平。萧晨也明白。
언니의 복수에 치우쳐 동료의 의리와 화합을 잃어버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 거죠.
我们还要走多久？
翻过这山头便是撤离点。
그 시간 여태 대치 중인 적노와 만왕. 적노는 만왕을 죽여 자신이 진정한 만왕임을 증명하고 싶었는데 근데 여동생이었어. 그리고 천해절벽 3인조와 소화상이 큰 위기에 봉착하는데요. 모두의 생명이 걸린 그 순간 고념동의 유혹이 들려오지만
何不让剑气替您除掉那几个累赘？
소진은 혼신을 다해 동료들을 구출해냅니다. 무모는 소진에게 진한 형제애를 느끼고요.
这次你可不只是逍遥我的一生挚友了。
무상은 경솔했던 자신의 모습을 진심으로 사과하며 소진의 상처를 치료해줍니다.
对不起，
소진은 화교이가 남긴 화살집을 무상에게 건네줍니다.
我在山崖下找过来的，只剩3只了。
그리고 이들은 적노를 상대하기 위한 최후의 선택을 하는데요.
这是 师尊亲传于我的四象伏魔大阵。
복마대진은 수주 성물을 소진에게 주입시키는 것. 대원들의 피가 성물을 깨우고 성물의 신령이 소진에게 흡수됩니다. 그러자 변신하는 소진의 눈빛. 백발괴수로 변신해버린 소진은 괴성을 지르며 피를 갈구하는데요. 소진은 눈에 보이는 족족 달려드는데 거기에 아버지를 죽인 원수의 자식들이라는 고념동의 관계까지 rewind되는 상황. 세 사람이 소진을 말려보지만 택도 없는 상태. 소화상이 말에게 달려갑니다. 소진이 무상에게 다가가고 무모는 기문으로 무상을 순간이동 피신시키고, 그러자 소진이 무모를 공격하고 무모는 기밀병기로 소진을 찌를 수도 있는 상황. 차마 소진을 죽일 수 없는 모모. 그럴 때 소화상이 말의 피를 가져와 억지로 소진에게 먹이는데요. 그러자 소진은 점차 동료들과 끈끈했던 시절을 기억하게 되고 자신이 고념동의 유혹을 이겨낸 시간을 돌이켜봅니다.
但有句话你说错了，他们是我的生死兄弟。
말피 한 병을 싹 비워버린 소진. 그때 아이모의 병사가 등장하는데요.
可算找到你们了，求求你们救救他吧！
저 병사 어떻게 올라왔지?
什么？公主也有兽主之力？去妓院，取回镇魔司的法器。
자, 아이모 공주가 사람들 앞에서 공개 처형을 앞두고 있습니다. 사실 적노는 동생을 제거하고 백성들 앞에서 만족의 왕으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죠. 그 시간 대원들은 기방에 들여서 아주 쉽게 기물함을 찾는데요.
怎么还有衣服啊？肖战，
알고 보니 소화상도 진령사 소속.
是我的本名。
이제 자신의 손으로 동생을 죽여야 되는 상황. 본능은 망설이지만 마성은 동생을 죽이려는 그때 때마침 정복 차려입은 진령사들이 등장하였으니, 아, 요 음악은 주성치 감독 영화에 자주 나오죠.
行天命，在人间，除魔卫道。
분노한 적노가 공격하고
就是高级法器。
와중에 깨알 개그 털어주시고요.
官场无常。
자, 4인 1조 진령사 백호기의 합공 위력을 보실까요?
风雷呼唤。
적노는 중간중간 블러드를 리필하는 상태, 소진은 공주의 사슬을 끊어 소화상에게 건네줍니다.
你不是山下的女人是老虎吗？你
臭道上什么时候你还开玩笑？
赶紧撤呀！
자, 에너지 리필 끝난 적노와 소진의 1대1 결전이 벌어지는데요.
是萧将军的后人。
소진도 나름 보충제가 있었습니다. 말피 말피. 둘 다 성물의 신령을 받은 상태. 자, 좀 볼까요?
하지만 인간의 피가 말피보다 강했던 것일까? 그 시간 무상무모 소화상은 공주를 데리고 탈출하는데 적노의 병사들이 그들을 막아섭니다.
你的不动明王呢？那些人只能发到一回。
그러자 백성들이 하나둘씩 나타나 그들 주변을 에워싸면서 공주를 보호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공주가 나서서 병사들을 설득합니다.
都给我住手！我们当初东征，为的是家中妻儿不受恶病之苦。我们征战8年，又换来了什么？我以蛮王的名义向你们起誓，让我蛮族子民重回草原，灵魂归他乡。
그런 공주의 진심에 병사들은 칼을 내리게 되고요. 한편 정신을 차린 소진 곁에 겁에 질린 모녀가 있었는데요. 적노의 공격이 연신 날아오자 소진은 기둥을 막아 모녀를 보호합니다. 아니 왜 그쪽으로 가지? 도망치던 엄마를 잡아채는 적노. 소진이 설득하지만 적노는 인정사정 없이 목을 물어버립니다. 거기에 애까지 잡아버리는 적노. 소진이 다급하게 아이를 구출합니다. 이제 적노를 죽여야 될 명분이 채워진 소진.
方才你用的若是刀而非匕首，
소진은 화교위의 교훈을 되새기며 자신의 몸속 수주신령의 힘을 소환합니다. 적노도 힘을 소환합니다. 빈 검술이 도시의 건물을 베어버릴 정도. 돌이킬 수 없는 소진과 수주신령의 일체검법. 낙석이 멈추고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바로 적노의 패배. 적노는 수주를 원망합니다. 그리고 동생에게 만족의 미래를 맡기고 생을 마감합니다. 그리고 소진은 어떻게 변했을까요?
还有没有？
말피리필? 그런 그들을 고렴동은 마치 이 편에서 두고 보자 노려보다가 사라지고요. 임무를 마친 진령사 4명은 보모도 당당하게 자대를 향해 출발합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흐르고 본진에 소환된 4인의 진령사들.
哎呦，小和尚留头发了，改天老哥带你去破一破色戒。
奉圣上口谕，往生邪教于西南蠢蠢欲动，彻查邪教。
그들에게 새로운 명령이 떨어지는데요. 왕생교 색출을 위한 새로운 출동. 그러면서 영화는 새로운 복선, 진령사 내 라이벌 조직을 등장시키면서 속편이 무지무지 궁금하게 만들면서리 영화는 끝이 나는데요. 중국 무협 장르의 싱싱한 세대교체 영화 진령사 리뷰였습니다.